에녹이라는 이름이 이제는 단순한 가수나 배우로만 기억되지 않는다. 그의 존재는 그 이상으로 가족과 사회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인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생신날 에녹이 보여준 감동적인 행동은 그를 완벽한 사위로 만드는 데 일조했다. 정현의 아버지 생신을 맞이하여 에녹이 집안일과 요리를 도맡아 했다는 이야기는 단순한 가족 행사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 글에서는 에녹이 어떻게 이 순간을 통해 자신의 책임감과 배려심을 드러냈는지, 그리고 그가 왜 완벽한 사위로 불리는지에 대해 깊이 있는 분석을 해보려 한다. 에녹이 정현의 아버지를 위해 요리를 하고 집안일을 도맡은 것은 단순한 호의나 이해 차원이 아니었다. 이는 그가 정현의 가족의 진정한 일원이 되고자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 순간이었다. 그가 보여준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친절이나 사소한 배려의 표시를 넘어선다. 에녹은 단순히 연인 관계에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존재를 정현의 가족 안에 확실히 자리매김하려는 진지한 책임감을 보여주었다. 가족이라는 개념은 한국 사회에서 매우 중요하다. 그것은 단순히 혈연으로 묶인 사람들의 집합이 아니라 서로 간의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결속되는 공동체이다. 이 결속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예의나 상호 교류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상대방에 대한 진정한 관심과 배려이다. 에녹은 이러한 가족의 중요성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고 정현의 아버지 생신날을 통해 그 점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에녹이 보여준 세심한 배려는 단순한 생신 축하로 그치지 않았다. 그는 정현의 아버지를 위해 정성스럽게 요리를 준비했고 그의 건강과 취향을 고려한 맞춤형 음식을 만들었다. 이러한 섬세한 노력은 단순한 겉치레가 아닌 진심 어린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었다. 그는 자신의 손으로 만든 음식을 통해 자신이 정현의 아버지를 얼마나 존중하는지, 그리고 그를 가족의 중요한 구성원으로 여긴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 이러한 세심한 배려와 노력이 정현의 아버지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에녹을 신뢰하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다. 에녹이 집안일을 도맡은 것도 마찬가지다. 한국 사회에서는 여전히 집안일을 특정 성별에 기대하는 경향이 남아있다. 하지만 에녹은 그러한 고정관념을 뛰어넘어 정현의 가족을 위해 자신의 역할을 적극적으로 수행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손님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가족의 진정한 일원으로서의 책임을 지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에녹은 이러한 행동을 통해 그가 정현의 가족을 자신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자 하는 진지한 마음을 보여주었다.
가족 내에서의 관계는 신뢰와 책임감을 바탕으로 쌓여간다. 에녹은 단순한 손님이 아닌 가족의 일원으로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자발적으로 나서서 해냄으로써 정현의 가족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정현의 아버지는 에녹의 행동을 보고 그가 단순한 예 차원이 아니라 진심으로 가족의 일원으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러한 행동은 정현의 아버지에게 에녹을 신뢰하게 만들었고, 그로 인해 정현의 아버지는 정현이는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났네라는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이다. 에녹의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일회성의 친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기초가 된다. 그는 이번 생신날을 통해 정현의 가족과의 관계를 한층 더 깊고 강하게 만들었고, 정현과의 관계 역시 그만큼 더 확고해졌다. 가족이라는 것은 서로 간의 신뢰와 책임을 바탕으로 결속되는 것이며, 에녹은 이러한 신뢰를 쌓기 위해 자신의 최선을 다한 것이다. 그렇다면 에녹이 보여준 이러한 행동은 왜 그토록 중요할까? 이는 단순히 연인과의 관계에서 상대방의 부모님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차원을 넘어선다. 에녹이 보여준 행동은 한국 사회에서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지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덕목들을 정확하게 담고 있기 때문이다. 한국 사회에서 가족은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며 연인과의 관계가 진지해질수록 그 연인의 가족과의 관계 역시 중요해진다. 특히 부모님과의 관계는 그 연애의 성공과 실패를 가늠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에녹은 이러한 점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고 정현의 아버지 생신날을 통해 그 점을 분명히 보여주었다. 그는 단순히 손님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자 했고, 이는 그가 정현의 가족에게 얼마나 진지한지 그리고 그들과 함께할 미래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잘 보여준다. 결국 에녹의 행동은 그가 단순히 정현과의 연애 관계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책임을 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는 단순한 연인의 역할을 넘어서 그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과 사랑을 보여주었다. 에녹의 이러한 책임감 있는 행동은 정현의 가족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들이 에녹을 신뢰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 에녹과 정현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는 알 수 없지만 이번 사건은 그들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에녹이 보여준 진심 어린 배려와 노력이 앞으로도 그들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정현의 가족과의 유대감 역시 더욱 깊어질 것이다.
결론적으로 에녹이 정현의 아버지를 위해 요리를 하고 집안일을 도맡은 이 사건은 단순한 생신 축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그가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과 진심을 행동으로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으며 정현의 가족과의 관계를 한층 더 깊게 만들었다. 에녹의 이러한 행동은 그가 왜 완벽한 사위로 불리는지를 보여주었고 앞으로 그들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초석이 될 것이다. 이러한 행동은 일반적으로 기대되지 않는 행동이기에 더욱 놀랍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연인의 부모님을 위한 특별한 날에 부담을 느끼거나 적당한 선에서 감사의 표시를 할 뿐이다. 그러나 에녹은 그러한 일반적인 기대를 뛰어넘어 직접 주방에 서서 요리를 하고 집안일까지 해내는 과감한 선택을 했다. 이는 그가 단순히 정현의 연인일 뿐만 아니라 그 가족의 일원으로서 진정한 책임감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에녹이 선택한 방법 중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요리였다. 요리는 단순히 음식을 제공하는 행위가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깊은 배려와 진심을 담는 중요한 수단이다. 에녹은 정현의 아버지를 위한 요리를 준비하며 그의 취향과 건강을 세심하게 고려했다. 이 과정에서 에녹은 단순히 음식을 만들어내는 것을 넘어서 정현의 아버지에게 자신의 진심과 존경심을 전하려는 의지를 보였다. 요리가 단순한 음식을 넘어서서 하나의 메시지로 작용한 이 순간은 에녹과 정현의 가족 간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었다. 그날 식탁 위에 올라온 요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에녹의 진심이 담긴 선물이었다. 이를 통해 정현의 아버지는 에녹이 단순한 손님이 아닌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었다. 에녹의 행동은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지 않는다. 그의 행동은 정현의 가족에게 깊은 신뢰를 쌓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으며 이는 앞으로의 관계를 더욱 굳건하게 만드는 초석이 되었다. 가족 내에서 신뢰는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이다. 신뢰는 말로만 쌓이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 확인된다. 에녹이 보여준 이 행동들은 그의 진심이 단순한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주었고 이는 정현의 가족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정현의 아버지는 에녹의 행동을 보고 정현이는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났네라고 말하며 에녹을 인정했다. 이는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 말은 에녹이 단순히 정현의 연인이 아니라 그 가족의 중요한 일원으로 자리 잡았음을 의미한다. 에녹의 진심 어린 배려와 노력이 정현의 가족에게 깊은 신뢰를 쌓았고 이 신뢰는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에녹의 이번 행동은 그의 책임감과 가족에 대한 새로운 정의를 보여준다. 연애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상대방과의 관계가 아니라 그 상대방의 가족과의 관계 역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특히 한국 사회에서 가족은 중요한 가치를 지니며 연인의 가족과의 관계가 곧 그 연애의 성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다. 에녹은 이 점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고 정현의 아버지 생신날을 통해 그 점을 확실히 보여주었다. 그가 정현의 가족을 대하는 방식은 단순한 예의 차원이 아니라 진정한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준 것이다. 이는 그가 단순한 연인의 역할을 넘어 그 이상의 책임과 사랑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낸다. 에녹은 이번 생신날을 통해 단순한 사위 후보가 아니라 진정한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자격을 갖췄음을 증명한 것이다. 에녹이 정현의 아버지를 위해 요리를 하고 집안일을 한 이 사건은 단순한 에피소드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는 그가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과 진심을 행동으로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다. 정현의 아버지가 에녹의 행동에 감동하며 그를 인정한 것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에녹이 그들의 가족의 중요한 일원으로 자리잡았음을 의미한다. 이제 에녹은 단순한 가수나 배우가 아니라 가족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이번 행동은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그가 왜 완벽한 사위로 불리는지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준다. 에녹은 단순한 연인의 역할을 넘어 진정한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감과 사랑을 보여주었다. 에녹과 정현의 관계는 이번 생신날을 기점으로 한층 더 견고해졌다. 이 특별한 날은 단순한 기념일 축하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에녹의 진심 어린 배려와 세심한 노력은 그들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 그의 행동은 그저 보여주기식 친절이 아니라 정현의 가족에게 자신의 책임감과 헌신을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이러한 중요한 계기가 어떻게 에녹과 정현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가족과의 유대가 얼마나 깊어졌는지 논리적으로 확장하여 분석해보자. 에녹과 정현의 관계는 이미 탄탄했지만 이번 생신날을 통해 그들은 한 단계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갔다. 생신날은 단순한 기념일이 아니라 에녹이 정현의 가족에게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에녹이 보여준 배려는 표면적인 이해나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의 진심은 정현의 가족들에게 직접적으로 전해졌고, 이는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고 강하게 만드는 촉매제가 되었다.
생신날 동안 에녹은 정현의 아버지를 위해 세심하게 요리를 준비하고 집안일을 도맡으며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책임을 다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손님으로서 예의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가족의 구성원으로서 주도적으로 행동했다. 이러한 태도는 정현의 가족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정현의 아버지는 에녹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쌓을 수 있었다. 이러한 신뢰는 단순한 생신 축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초석이 되었다. 한국 사회에서 가족의 인정은 연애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로 작용한다. 특히 부모님의 인정은 그 관계의 발전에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정현의 아버지가 에녹의 배려와 책임감을 보고 정현이는 정말 괜찮은 사람을 만났네라고 말한 것은 단순한 칭찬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이는 에녹이 그들의 가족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의미하며 그가 앞으로도 가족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보여준다. 에녹의 세심한 배려와 노력은 정현의 가족에게 큰 감동을 안겼고 이로 인해 그들은 에녹을 더욱 신뢰하게 되었다. 가족 내에서의 신뢰는 매우 중요한 가치이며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에녹은 이번 생신날을 통해 정현의 가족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이는 그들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기점이 될 것이다. 에녹은 이번 사건을 통해 완벽한 사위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다. 이는 단순히 그의 행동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책임감과 헌신에서 나온 것이다. 가족이라는 공동체 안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 간의 신뢰와 책임감이다. 에녹은 이 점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고 정현의 아버지 생신날을 통해 이를 실천했다. 특히 그가 단순히 손님으로서 예의를 갖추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자청했다는 점은 매우 중요하다. 이는 그가 가족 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의 이러한 헌신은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에녹은 단순한 연인이 아닌 가족의 일원으로서 정현의 가족과 함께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증명했다. 이번 사건은 에녹과 정현의 관계가 새로운 출발점에 서 있음을 의미한다. 에녹은 이번 생신날을 통해 정현의 가족과의 유대감을 깊게 하였고 그로 인해 그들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다. 이 사건은 단순한 생신 축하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기반이 될 것이다.
정현의 가족과 에녹의 관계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그들의 유대는 에녹의 배려와 책임감 덕분에 더욱 깊어졌으며 이는 앞으로의 관계에 있어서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다. 에녹은 이번 생신날을 통해 정현의 가족과의 관계를 굳건히 다졌으며 그들의 관계는 앞으로 더욱 깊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이다.